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땐 계획을 가지고 부르셨어요. 그냥 부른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꿈과 목적을 가지고 부르셨어요. 때문에 우리가 순종만 한다면 새 꿈 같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이 뭘까요? 사울은 왕 시켜놨더니 자신의 욕망만 채우려고 했어요. 자신의 욕망만. 그러나 다윗은요, 하나님의 꿈을 꾸지 않았습니까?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온 백성들과 함께 예배하는 것이 그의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좋았고요, 행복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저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저를 통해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광야길을 진행할 때 비겁하게 뒤에서 공격했던 족속들이 있었지요. 바로 아말렉 족속 아닙니까? 그때 모세는 산에 올라가 두 손을 들고 기도했고, 그래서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사람인지라 피곤하여 내려오면 치고, 그러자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꽉 내려주 못하게 붙들어 주자 이스라엘이 이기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을 추억하며 하나님이 사울에게 아말렉을 치라고 명령하셨어요. 사무엘상 15장에서 사울아, 너는 아말렉을 진멸하라.
이 부분에 대하여 인본주의자들은 무서운 하나님이라 말하는데, 그러나 이 말씀의 영적 의미가 있지요. 영적 의미. 오늘날 구원받은 우리라 할지라도 자아가 진멸되어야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아가 깨어져야, 완전히 깨어져야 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자아가 깨어져야. 그런데 사울은 이런 영적 의미도 모른 채 불순종했어요. 아말렉을 살려두지 않았습니까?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버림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았어요. 그가 아말렉 왕을 죽이지도 않고 체포해 데려왔을 때 사무엘상 15장 32절에서 보니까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나서서 아말렉 왕 아가기를 칼로 쪼개요. 죽였어요. 칼로 쪼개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자아를 이렇게 칼로 쪼개야 합니다. 말씀의 칼로 쪼개어 죽여야 합니다. 그래야 쓰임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야 가나안이라는 이 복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아가 깨어져야. 그리고 오늘 본문 1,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명령하시네요. 내가 사울을 버렸으니 니는 즉시 이새 집으로 가 그의 아들 중 하나에게 기름을 부으라. 그가 왕이 될 것이니라. 그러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연민의 정을 느끼며 슬퍼하지 않았습니까? 본문 1절과 2절 함께 봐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자, 사무엘아, 니는 이새의 아들 중에 기름을 부으라. 그들 중에 한 사람을 내가 왕으로 세우겠다. 그러자 사무엘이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새의 아들 중에 하나에게 기름을 부으라고요. 왕을 세우라고요. 그러면 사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죽일 겁니다, 나를. 제가 그를 알거든요. 그의 성격을 알거든요. 나를 죽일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3절과 4절에 함께 읽습니다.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자, 주의 명령을 따라 사무엘이 베들레헴에 들어서게 되자 성읍의 장로들이 막 두려워합니다. 떨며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알고 있었거든요. 그들도 사울이 버림받았다는 걸. 그래서 가슴 조아리고 있는데 갑자기 선지자가 나타난 거예요. 두려웠습니다. 왜 두려웠을까요? 죽을까 봐. 사울에게 죽을까 봐. 여러분, 하나님 떠난 인간의 가장 근본적 정서가 뭔지 아세요? 두려움 아닙니까? 두려움. 이 두려움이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바로 불순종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 먹고 숨었을 때 그때부터 두려움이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찾지 않았습니까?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그가 대답했지요. 예, 제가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그래서 여러분, 불순종한 인간에게 찾아온 가장 큰 정서가 뭐라고요? 두려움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심판에 대한 두려움. 그런데 이 두려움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기 위해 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당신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싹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부활하시자마자 두려워 다락에 숨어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두려워 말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 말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혹 두려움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다면 어떤 두려움이 있는지요? 물론 사람마다 각각 다르겠지만 자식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미래 문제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고요. 죽음에 대해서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다면 해결 방법이 뭘까요? 해결 방법. 평강의 왕 되시는 예수님을 나의 삶에 모셔드리십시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마시리라. 예수님을 내 삶에 마음속에 영접하십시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빛이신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어둠이 떠나갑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 아닙니까? 이제 5절과 6절을 봐주십시오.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러분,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서 기름 부으려 할 때 첫째 아들 엘리압이 나오는데 와, 흠이 없어요. 정수리에서 발바닥까지 완벽합니다. 그 키하며 피지컬하며 모델급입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이구나 하고 기름을 부으려는데 본문 7절에서 보니까 하나님이 스톱하시네요. 사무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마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무엇을 보느니라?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 네가 외모를 보는구나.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느니라. 응? 여러분, 여기서 보여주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사람은 외모를 어떤 분입니까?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중심을. 여러분, 사람은 영적 존재 아닙니까? 혼을 가지고 몸 안에 살고 있는 영적 존재입니다. 다시, 혼을 가지고 몸 안에 살고 있는 영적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을 보시는데요. 사람은 꼭 외모를 봐요. 외모를. 참 안 바뀝니다, 사람은. 여러분, 사무엘이 얼마나 크게 경험했습니까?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외모만 보고 사울을 왕으로 택했다가 얼마나 큰 실패와 낭패를 봤습니까? 그런데 또 외모를 봐요. 외모를. 엘리압이 막 키가 크고 피지컬이 좋으니까 와, 이 사람이라도 하면서 기름을 부으려 했어요. 그렇다면 엘리압이 왜 버림받은 것입니까? 키 크다고 다 버림받는 겁니까? 그렇다면 이 가운데 50%는 다 버림받아야 하는데. 따라합시다. 자율적 숭배. 사람이 좀 잘나보세요. 외모와 스펙이 좋으면요, 자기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자율적 숭배에 빠져요. 자기가 왕인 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그 아래로 봐요. 아래로. 사울이 그랬어요. 그래서 버림받았고요. 심지어는 다윗도 그랬어요. 그러다가 얼마나 깨졌습니까? 그럼에도 그는 사울과 달랐던 점이 자신을 볼 줄 알아 회개했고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도 이런 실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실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쉽게 정죄하지 말아야 할 이유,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거든요. 말로도 실수하고요, 성격적으로도 실수하고요. 사무엘도 그랬어요. 세상에 그렇게 당했으면서도 여전히 외모만 봤어요. 응? 외모만. 묻지도 않고 엘리압에게 기름을 부으려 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 정신 차려! 그는 내가 버린 자야. 니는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봐. 하나님이 말리지 않았으면 그에게 기름을 붓지 않았겠습니까? 큰일 날 뻔했지요. 아니, 그 중요한 시점에서 그가 신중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비록 사무엘이 실수했어도 하나님은 그의 뜻을 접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가 실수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그가 실수했어도. 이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실수해서 넘어졌다고, 자빠졌다고, 그래서 상황이 어려워졌고 어려워졌어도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요 멈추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최근에 어떤 분이 제게 큰 손해를 끼쳤어요. 그래서 미워 죽겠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를 사랑해 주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가 너에게 큰 상처를 입혔음에도 그 역시 내 아들이다. 내가 사랑한다. 좀 사랑해주면 안 되겠니?
언젠가 좀 오래됐습니다만 오후 예배 때 제가 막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찬양이 막 반주도 서로 안 맞고 따로 놀고 한쪽에 소리가 막 크고 꼭 시장 바닥 같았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고 은혜도 안 됐어요. 설교 마치고 성질이 나 있는데 성령님이 또 물으셨습니다. 너 오늘 예배 은혜가 안 됐니? 예. 왜? 찬양이 개판이었죠. 악기도 서로 따로 놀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성질이 안 났겠습니까? 그래, 나는 참 괜찮던데 은혜롭던데 니한테 한번 물어보자. 그러면 네 그 찬양의 대상이 누구지? 니니? 나니? 성도니? 하나님이니? 아, 그게 하나님이죠. 그래, 하나님이지. 근데 왜 네가 성질내? 네가 뭔데 은혜롭지 못하다고 말하는데? 나는 좋아. 부족했지만 나를 위한 그들의 찬양이 너무너무 은혜로웠어. 네 놈만 지금 시험에 들어있어. 네 생각을 응? 한번 바꿔보면 어떻겠니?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때부터 제가 여러분 찬양 절대 판단 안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난 그 코로나 때 성가대에서 찬송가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제 생각은 1절, 2절하고 반주하고 바로 4절 했으면 좋겠는데 성가대는 1절, 2절 반주한 다음에 꼭 3절, 4절 부르더라고요. 할 때마다 제가 왜 3절을 꼭 저렇게 할까? 4절만 하면 더 깔끔할 텐데 하다가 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우리가 실수해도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실수해도요, 그래서 상황이 엉망이 되었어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요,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무엘 봐보십시오. 그가 실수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멈추지 않았어요. 멈추지 않았어요. 그래서 새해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내가 실수하고 그래서 상황이 어려워졌어도 저 사람이 나를 망친 것처럼 느껴져도 꼭 이거 믿으셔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사실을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와, 전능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사무엘은 실수했어요. 외모만 보고 와, 이 사람이로다 기름을 부으려 하는데, 사무엘, 사무엘, 네 놈은 꼭 외모만 보고 판단하는구나. 나 여호와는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느니라. 네 놈은 꼭 그게 문제야. 그는 실수했지만 하나님은 그 뜻을 접지 않았어요. 여러분, 세상 만사는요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내가 실수 좀 했다고 계획을 바꾸신 하나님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올 한 해 저와 여러분 꼭 붙들어야 할 말씀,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사랑만 하면 돼요. 하나님 사랑만 하면 돼요. 주님만 바라보면 하나님 사랑만 하면 돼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새해 축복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